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. 오늘 수업은 라뷰린스 대왕의 관입니다.
근데 라뷰에는 섀도로 석구 섀도로 덱이라고 하는 사기는 안 치시네요.
아봉군,
아무리 교수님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사기는.
그 방법이 있었군요. 당장 실행시켜.
아오 교수시치 이러다 라뷰린스과에서 고소한다고요.
허허, 훔치는 게 아니라 긴빠이 하는 것일 뿐입니다.
세간에선 그걸 훔친다고 한다고요.
깡타점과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덱인 만큼 battle phase에 달마로 한 번에 엎어줍시다. 포영 던지기 전에 레라뷰 소환. 다음 수업은 라뷰린스 대 낙인입니다. 상성의 불리함도 있는 만큼 걱정이 앞서는군요. 드롤 맛있게 들어가는 각이군요. 박아줍시다. 메인 들어가기 전에 혁성녀 제거. 사실 여기서 은성이로 묘지에 비겔컴 세트 먼저 했어야 했는데 실수해버렸습니다. 뭐 전공덱이 아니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십시오.
비겁한 변명입니다.
하지만 섀도르 라뷰라면
미치신 거냐고요. 아니 이 녀석 방금 뢰추라고.
저걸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군요. 통안에 뢰추 받고 갑니다. 다음 수업은 라뷰린스 대 패왕술사입니다. 아, 제가 pendulum 울렁증이 있어서 그런지 벌써 손발이 덜덜 떨리고 오한이 드는군요.
영어 울렁증이냐고요.
엘렉트럼 바운스.
오, 제법 변수성이 올라가셨는데요.
펜듈럼 덱 상대를 하다가 뭔가 잘못된 것 같으면 일단 엘렉트럼을 막으면 됩니다.
어떻게 하셨어요?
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펜듈럼 소환을 했군요. 한번 엎어줍시다.
굳이 쿠클락 특수를.
쿠클락 제약 때문에 라뷰몹이 한 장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